도성 경기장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어이구, 뭔 일이래요?
하프.
못 들어가요. 사람이 없는 건지.
죽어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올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땡잡이가 나와도 되고.
콜.
아시고 이겨야 되는데.
빙.
콜.
북빙.
독사.
장다이는 뭐야? 홍단.
다이.
빙.
죽어.
하프.
진짜 도성 경기장 지금 거의 한
콜.
받아요.
15분 투자했는데 방에 못 들어갔어요.
기본만.
죽어요.
사람이 없는 건지.
달리고.
콜.
저번에도 힘들게 들어가긴 했는데 뭐 그래봤자
육땡.
일삼광땡.
방 한 개 있는지 없는지 뭐 알 수가 없으니.
하프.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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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그림이 참 이뻐요. 광땡.
광땡. 뭐야, 연나라 광땡이야?
달리고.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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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하프.
다이.
콜.
죽어.
다이.
하프.
다이.
그림이 참 이뻐요.
분위기 타고 따라 들어오쇼.
광땡.
석구만.
다이.
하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콜.
콜.
너 그땡이니?
어따 긴장되네.
콜.
나이스!
아이, 38 광땡 한번 잡으셔야지.
땡이요.
얘는 55 갖고 들어가고 땡까지 17억이야. 생유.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다이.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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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없나 보네.
광땡인가 보다. <laughs>
다 덤벼!
아베고 사.
38광땡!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잡을 수도 있었겠다. 아깝긴 하다.
어이구, 뭔 일이래요?
다이.
하프.
콜.
어머, 꾼들은 여기 다 모이셨네요.
다이.
달리고.
콜.
알리.
땡잡이요?
에이, 그래갖고 쳐볼걸요, 그죠?
오늘은 운이 좀 붙네.
하프.
다이.
퍼뜩퍼뜩 하소.
다이.
죽어.
달려볼까요? 받아. 다이. <laughs> 끝발이 좀 됐나봐요. 죽어요. 쿼터.
다이.
하프.
콜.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기본.
다이.
이.
오늘도 우리 줄 섰다 해요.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아, 왜 하프 쳐놓고 죽니?
아, 이거 이겨야 되는디.
하프요.
다이.
<laughs> 감사, 감사. 하프요.
도성 경기장은 배장승부 진짜 무서워.
하프.
돈이 어마어마해요.
하프유.
다이.
죽어. 콜.
에이, 여긴 칠만한데.
받아.
다 죽네.
다이.
달리고.
콜.
뭘 뜸을 들이니 어차피 패는.
7등.
국사.
와, 7땡을 줬어요? 어차피 패는 딱 정해져 있는데 뭘 뜸을 들여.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다이.
자리가 좋은가 보다.
하프.
콜. 하프.
콜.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슬슬 워밍업. 콜. 팔땡! 사땡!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죽어. 죽어요.
하프.
다이.
다이.
<laughs> 땡 잡고 승.
어이구, 뭔 일이리여?
다이.
하프유.
장다이 뭐야?
받아요.
다이. 콜.
아, 여기서 6이 나오냐?
하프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이걸로 이길지 누가 알았겠시오?
배짱이 또 열렸는데 이번엔 먹자.
하프.
죽지 마.
Die.
죽지 마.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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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판은 여기까지.
하프.
콜.
콜.
오, 야! <laughs> 38인 줄 알았잖아.
책.
빙.
하프요.
에이,
다이.
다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38인 줄 알았네.
죽어요. 다이.
하프.
콜.
하프.
아, 이럴 때 얄리였어야 되는데, 그죠?
Die.
사사인데.
하프. 이거 이겨야 되는디.
하프.
하프.
죽어.
어우, nice! Nice, nice!
다이.
기본만.
다이.
하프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받아요. Die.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프. 이번 판은 여기까지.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